안녕하십니까, 문유프입니다. 아침에 좀 일찍 나왔는데 일찍은 아니네요. 8시 반밖에 안 됐네. 아씨, 자리가 개판이에요. 컴퓨터 켜고 선풍기도 안 끄고 갔어. 아침에 딱 이 view는 좋아요. 이 녹지 사무실 앞에는 안 밀고, 앞에 잔디는 구청에서 며칠 전에 밀었나 봐요. 안 본 사이에 쭉 밀어서 횡하네요. 원래 잔디가 이렇게까지 다 올라왔는데 잡초랑 이거는 이 건물 땅이라 이쪽에서 밀어야 되는데 이거 잡초 까는 거 구매는 했는데 더워서 못해요. 아침에 나오면 환기, 남자만 있는 사무실이라 냄새가 굉장히 쾌쾌해 갖고 문 열어놔야 돼요. 이거는 맞바람이라 의자 대놔야 되고, 여기는 냄새가 더 나. 정말. 맞은편도 폴딩. 여기도 열어놔야죠. 날씨 좋은 날은 열어놔야 환기가 됩니다. 오늘 아침 출근이 날씨가 좋아서 오는 길에 사무실에 한 10시까지 있다가 없으면 낚시 가려고 지금 맘 먹고 왔는데 이렇게 열어놔야 돼요. 사무실 꽤 넓죠? <laughs> 오늘 복장이 반바지에 반팔티 편하게 입고 왔는데 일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아침에 사실 이런 녹지뷰에서 일하는 거 좋은데 아이 지금 풀을 캐갖고 좀 애매하네. 옆집 주인분이, 옆집 건물주분이 요 정면에 보이는 거 저 끝에 저기에 이제 고추대 심고 뭐 다른 거 하나 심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. 고추대는 알겠는데 한 개는 모르겠네.
제 자리도 굉장히 더럽네요. 좋죠. 이게 딱 모니터 앞에 매미 울고, 매미 소리가 들리죠? 매미 울고, 다행히 여기가 이제 제 앞에 있는 도로는 지하차도가 양쪽 양방향 2차선이고 4차선인가? 그리고 옆에 샛길이 1차선이라 속도를 많이 못 내갖고 이제 그 배기량 높은 차량이 아니면 굉장히 조용해요. 분위기 아침엔 너무 좋은 것 같아. 아침에 맥모닝 좀 사오려고 하다가 길을 잘못 그냥 깜빡해갖고 그냥 사무실로 바로 왔는데, 아침 뭘 먹어야 되나요? 아침 먹을 게 없어. 저희 사무실 냉장고 2개인데 다 손님용이라 아이씨 물밖에 없어. 비타 500도 좀 애매하네. 여기도 지금 사무실 정리를 해야 되는데 물도 그냥 싸놓고, 에이, 소파는 그래도 나름 좋은 거 사놓고 옷만 올려놓고, 이거 제 낚싯대랑 의자랑 식탁이랑 캠핑용품 여기다 잡동사니 올려놨는데, 절반이 쓰레기장이네요. 이게 종이는 날씨 좋은 날 내놔야지. 어르신들 가져가시는 분들 계시니까 날씨 좋은 날 종이는 내놓고, 비 올 때 내놓으면 다 젖어버려 갖고 별로야. 지금 내놔야 돼. 이거는 이제 만 얼마밖에 안 하는 낚싯대. 며칠 전에 이제 친구들하고 잠진도 가서 낚시했을 때 이제 구매한 거. 제 거. 제 원투 때는 그래도 나름 괜찮은 건데. 아니 좀 괜히 여나? 좋은 건데 이거 좀 써먹어야 되는데 갈 일이 없네요. 멀리 멀리 나가야 멀리 던지지. 가까운 데 가봐야 망둥어밖에 안 잡히니까. 아침에 그냥 심심해서 그냥 혼자 또, 물 놓고 왔어. 혼자 떠들려고 떠드는 거 올릴까 하다가 그냥 아침에 사무실 이렇게 엽니다. 그냥 올려봐요. 부동산 사무실인데 좀 지저분하죠? 여기 버너도 있고, 원래 여기 이거 제 개인 창인데 여기가 원래 양주로 다 찼었어요. 위아래 양주로. 위스키, 버번, 꼬냑 다 해서 여기 다 채워놓고 심심할 때마다 이제 마시려고 다 쟁겨놨는데 한번 사놓으면 그래도 100만 원 돈 들어가는데 50만 원? 근데 저희 아버지가 사무실 와서 다 갖다 버리라고 좀 뭐라고 하셔갖고 마실 건 마시고 다 버렸어요. 지금은 이제 간판 걸고 사실 손님 맞이는 안 해요. 연차가 조금 있어갖고 사실 손님 맞이하는 워킹 부동산은 아닌데 사무실에 펀치도 있어요. 이것도 좋은 거야. 그리고 이제 벤츠나 기본적으로 이제 운동 좀 하려고 그래도 저렴한 거 사지는 않았는데 결국에 구석으로 이거 이제 세입자분이 TV를 안 쓴다 그래가지고 이거 40인치인가? 이게 32인치인가? 떼어갖고 왔는데 그 집에 월광보합 게임기가 있어갖고 이거 여기다가 이제 딱 설치하면 지금 현재 직원분 모집이 안 돼서 <laughs> 이제 여기에다가 월광보합 딱 설치하면 아우 최적이죠. 여기에서 위스키 한 잔, 소주 한 잔 마시면서 이제 배가 부르다 그러면 이제 저기서 게임하고, 사무실 이제 저희 유일하게 이제 컴퓨터에 깔려 있는 게임이 스타크래프트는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스타는 있는데 저 말고 다른 직원분들이 스타를 잘 못해갖고 재미가 없어. 지금 시간이 이제 9시 안 됐는데 10시까지 기다리다가 일 없으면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냥 낚시나 좀 갈 생각입니다. 자, 여기 이제 녹지가 겨울에 눈이 쌓이면 또 굉장히 운치가 좋아요. 눈 쌓이면 언제나 몇 번 앞서서 동영상 설명드렸다시피 직원을 <laughs> 모집하고 있으니까 저희 쪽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날씨 좋은데 다들 기분 좋게 하루 다 보내시고 불금이죠? 전부 다 이제 차 놓고 맘 편하게 택시 타면서 음주가무 즐기시고, 네, 그리고 주말 잘 보내시고, 자, 오늘 아침 인사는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. 자, 다들 수고하십시오.